그냥 이해하시는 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아동 심리치료사 및 임상심리사 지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훈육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코칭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이들이 잘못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화가 납니다. 그래서 화를 내거나 안 돼, 하지마, 그만해 이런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한 부모의 부정적인 반응에 아이들은 화가 나서 울거나 떼쓰기, 소리 지르기 등의 부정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부모는 또 더 강한 물리적인, 즉 때리기나 처벌로 이어지고 아이들의 행동은 일시적으로 멈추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이러한 방법들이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만나본 신체적 학대를 당한 내담 아동들은 하나같이 부모에게 맞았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니? 라고 물어보면 나도 똑같이 때려주고 싶다, 아니면 더 커서 아프게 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 처벌로 인해서 내면의 분노감과 반항심을 더 키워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훈육법일까요? 저는 이것을 훈육 3단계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선 1단계 공감하기입니다. 성인들은 아동의 어떠한 부정적인 행동을 했을 때 그 행동을 이해하기 참 어려우세요. 그리고 아동들이 어른들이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할지라도 그 우선 감정은 읽어주시는 거예요. 예로 놀잇감을 가지고 놀다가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자 놀잇감을 던져버린 상황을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이름은 저희 아이 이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놀잇감을 막 가지고 놀다가 안 됐어! 띵! 던져버렸어요. 그럼 이때도 역시 1번 공감하기. 지담이가 놀잇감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화가 많이 났구나. 속상했구나. 아, 엄마 같아도 정말 속상하겠다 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또 한 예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동생이 와서 방해한 상황에 동생을 때렸어요. 이제 그랬을 때에도 지담이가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는데 동생이 방해해서 굉장히 화가 많이 났구나, 속상했구나 라고 읽어주시는 겁니다. 그럼 이런 행동에 대해서 공감만 해주셔야 될까요? 아닙니다. 2단계 제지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감정은 공감해 주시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제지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던져버렸어요. 그때 공감하기로 아, 지담이가 장난감이 잘 되지 않아 속상했구나, 화가 많이 났구나, 엄마 같아도 너무 화가 났을 것 같아.
하지만 장난감은 물건은 던질 수 없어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3단계 대안책 마련하기입니다. 이렇게 화가 난 아이들에게 그냥 안 돼. 마음은 읽어주고 하지만 그 행동은 안 돼. 그럼 그 화가 난 마음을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들이. 그 화가 난 마음을 해소시켜주지 못하면 다른 또 부정적인 행동들로 이어지게 됩니다. 3단계 대안책 마련하기가 필요합니다. 지담이가 장난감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 굉장히 화가 났구나, 속상하구나. 하지만 장난감은 던질 수 없어. 물건은 던질 수 없어. 대신 엄마랑 우리 점토를 세게 주먹으로 쳐볼까? 아니면 배를 우리가 세게 주먹으로 펀치를 해볼까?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동생을 때렸을 경우에도 지담이가 장난감을 놀고 있는데 동생이 방해를 해서 1단계 동생이 방해를 해서 화가 많이 났구나. 정말 많이 속상하겠다. 2단계 하지만 동생을 때릴 수 없어. 사람은 절대 때릴 수 없어. 3단계 대신 우리 바깥에 나가서 신나게 달려볼까? 아니면 우리가 주먹으로 세게 펀치백을 쳐볼까? 아니면 우리가 플라스틱 공을 가지고 벽에 세게 던져볼까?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1, 1, 2, 3단계를 한다고 해서 우리 아이의 행동이 바로 소거되거나 수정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제가 만나본 아이들 중에는 1단계 공감하기만 잘해도 2, 4단계를 스스로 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동생을 때려서 내연하게 된 친구였는데요. 동생을 때렸을 때 그 어머니께서 누구가 동생 때문에 화가 많이 났구나. 너무 많이 속상했겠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니 그 친구가 바로 엄마, 동생을 때린 건 잘못한 것 같아요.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동생을 때리지 않을게요. 엄마한테 이야기할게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 1, 2, 3단계를 한다 할지라도 금방 그 행동이 멈추거나 소거되는 친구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1, 2, 3단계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어떠한 그 부정적인 행동이 생겼을 때 이 1단계, 2단계, 3단계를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까지 반복을 해야 되냐? 그거는 내가 화를 내지 않고 우리 아이에게 1단계, 2단계, 3단계를 할 수 있을 만큼만 하시면 돼요. 나는 만약에 내가 화를 내지 않고 3번 정도는 반복할 수 있겠다. 그러면 아까 같이 장난감을 던진 상황에서 지담이가 장난감이 잘 되지 않아서 화가 났구나. 아, 그렇지만 물건을 던질 순 없어. 그럼 우리 대신 베개를 주먹으로 세게 쳐볼까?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도 아이가 나 기분이 안 좋아 계속 이야기한다면 아, 아직도 우리 지담이가 화가 많이 났구나, 아직도 속이 상하구나, 엄마 같아도 너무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아. 하지만 장난감을 던질 순 없어. 우리 엄마랑 우리 주먹으로 세게 베개를 차보자. 또 반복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반복을 하시게 되면 아이의 그런 감정이 풀어지면서 금방 부정적인 행동들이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바로 줄어들지 않더라도 강도가 약해지는 거를 분명히 경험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러한 훈육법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우선은 저 역시 제가 치료실에서 만나는 친구들에게 이 1, 2, 3단계 훈육법은 굉장히 잘 돼요. 왜냐하면 치료실에 오는 내담 아동과 저는 객관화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저희 집에서 사적인 공간에서 저와 저희 아이 단둘이 있었을 때 아이의 부정적인 행동을 공감해 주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도 이 1단계 공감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효과적인 훈육법 3단계를 저의 첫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굉장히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을 한 번이라도 사용을 해보신다면 부모님 스스로가 효과적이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성인조차 내가 어떤 일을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어떤 사람이 나한테 너 그거밖에 못했어? 라고 이야기한다면 뭐야 저 사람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저런 이야기를 해 라고 하면서 확 반감이 들 거예요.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겠죠? 근데 또 다른 사람은 너 진짜 여기까지 하는데 애썼다, 고생했다 라고 이야기하면 역시 이 사람은 내 편이야, 내 마음을 정말 잘 알아줘 생각이 들어 그 사람과 저와의 관계의 질은 높아지게 됩니다. 성인 역시 이런데요. 하물며 아이들은 성인들보다 훨씬 더 미성숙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공감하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나아가 부모님의 이러한 1, 2, 3단계의 훈육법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우리 아이가 다른 친구가 어려움이 처했을 때 그 친구의 감정을 읽어주는 모델링 효과까지 얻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인관계에도 굉장히 원만해지겠죠? 근데 우리 아이는 1, 2, 3단계를 했어요. 1, 2, 3단계를 5번이나 했어요. 나는 화를 안 내고 5번 할 수 있어서 5번을 했는데도 아이가 부정적인 행동을 멈추지도 않고 강도도 똑같이 변화가 없어요. 그럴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에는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해하시는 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항상 머릿속에 항상 1번 공감하기, 제재하기, 대안책 세우기를 항상 머릿속에 되새기셔야 해요. 그래야지 부모가 준비가 되었을 때 우리 아이의 어떠한 부정적인 행동을 보게 되면 바로 공감하기, 그리고 제재하기, 대안책 세우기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냥 저의 영상을 그렇구나 라고 이해만 하시면 일상생활에 또 젖어드셔서 생활을 하다 보시면 아이의 그런 부정적인 행동을 보게 되었을 때 그냥 원래의 부모님들의 패턴으로 아이를 훈육하게 되십니다. 그러니까 잊지 말고 공감하기, 제재하기, 대안책 세우기를 머릿속에 계속 되새기시면서 오늘 하루를 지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